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겸 선생입니다. 저는 삼성그룹 중공업 분야에서 22년 근무 후 2009년 퇴직 후 유통, 건강, 교육 서비스 분야에서 일하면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1996년 외국계 회사인 암땡땡에서 접하고 부업으로 한국의 H사에서 17년 비즈니스 사업자로 활동 후 줄곧 한 길만 걸어 30년을 이 업계에서 비즈니스를 해왔습니다. 최근 외국계 회사에서 320명 이상의 사업자 사장님들을 모시고 비즈니스 리딩을 했습니다. 월간으로 받는 수익이 보통 사람들의 연봉이 되는 현실도 맞아보았지만 다양한 문제점들을 개선하려 수차례 노력했지만 외국계 회사의 문제 개선은 저의 노력과는 달랐습니다. 다시 책임감 있는 도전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살고자 현실을 숨기고 좋은 이야기로서 사람들을 교육하는 것은 범죄입니다. 리더는 집단의 성공이라는 결과로 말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근당 건강을 노크했고 자회사인 CHDIRECT의 시작부터 사업자 입장에서 보상 플랜에 직접 관여하였으며 회사로부터 약속을 받았습니다. 보상 플랜만 보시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회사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실 겁니다. 종근당 건강은 이미 5년을 연습하였고 한국 100년 기업으로 회사가 당장 돈을 벌기 위해 만든 보상 플랜이 아니며 30년이 넘는 경험이 되었습니다. 시스템 사업자들의 경험과 노하우로 사업자의 입장에서 만든 보상 플랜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반세기를 내다보는 한국 네트워크 마케팅 역사의 직업이 만들어지지 않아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다 유사수신, 코인에 피멍들고 보통 사람들이 성공을 꿈꾸는 일은 어렵다고 판단하고 포기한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풍부한 종근당의 자본력과 함께 비전그룹의 시스템이라면 가능합니다. 금융, 코인 또한 이제 끝을 달리고 있고 이제 다시 양심적이고 제대로 된 회사가 탄생한다면 한국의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1조 시장을 넘어 2조 3조가 될 수 있는 마지막 회사가 지금 나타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문제점을 모두 보완하고 100년 기업의 위상을 보실 겁니다. 나이아가라 증후군을 들어보셨나요? 헬기에서 아래를 바라본 한 사람이 무전을 통해 중상류에서 물놀이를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연락을 취합니다. 30분 뒤에 세상에서 가장 큰 폭포를 만나니 중상류 사람들에게 빨리 물속에서 나오라고 했더니 그분들이 이렇게 잔잔한 물, 재미있는 시간을 방해하는 줄 알고 있다가 하루에 접어들 때는 이미 물살이 빨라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모두 죽더란 겁니다. 우리는 어쩌면 교육과 세뇌를 통해 멀리 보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So imagine that feeling of working on a crossword puzzle and you can't figure out the answer. And the reason you can't
보상 플랜을 말씀드리기 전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의 보상 문제점, 즉 피해야 하는 회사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이 주려고 만든 보상 플랜인지 적게 주려고 만든 보상 플랜인지 잘 보시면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첫째, 한국은 매출의 35% 내에서 지급하고 있기에 여행, 센터피, 자동차, 특정 지급자의 식사, 행사 등은 보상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면 25% 이내에서 월간 수당을 지급하여야 하기에 일반 사업자는 경비 부담으로 뒤로는 손해보는 사업을 하게 됩니다. 둘째, 승급수당 및 승급의 조건, 갑직허들과 직급 유지 수당 및 리더 보너스가 많은 회사를 조심해야 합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매출을 올리기 위해 승급과 유지를 성장을 바라고 만든 것이고, 리더 보너스가 많다는 것은 상위 사업자에게 더 큰 베팅 사재기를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승급 및 유지를 하기 위해 구입한 제품들은 공짜로 나누어 주거나 사업자에게 프로모션을 걸기도 하여 결국은 전체 회원들의 매출 조화로 이어집니다. 또한 외부의 덤핑이 일어나게 됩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이리저리 매출되지만 사업자 입장으로 보면 누워 침 뱉는 일이 생겨 3개월, 6개월이면 유통 생태계가 파괴되어 사업자는 사업을 영위하기 어렵습니다. 회사는 덤핑 회원에게 회원 탈퇴 등의 급박을 하지만 법적인 방법이 없습니다. 또한 사재기한 제품을 외부 딜러에게 싸게 팔아버리기 때문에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네트워크 사업자에게 20%, 50%의 다량 구입하는 딜러도 있다는 겁니다. 셋째, 회사의 보상 플랜 등 경영 문제점이 발견되어 경험 있는 사업자, 회원의 안건 수렴 등 간과하여 회사나 변화의 속도가 느린 회사는 어렵습니다. 저의 경험인 즉 힘겹게 만든 비즈니스 인맥 및 인적자산을 잃어버리는 시간이 3개월, 6개월이면 끝입니다. 저의 파트너는 월급을 받는 입장이 아닌 실적에 대한 보상을 받기에 경영정책이 개선이 잘 안되고 회사의 고집을 앞세운다면 빨리 정리하셔야 합니다. 저의 사례와 같이 나중에 매출 일으키기가 10배, 20배의 돈과 열정을 넣어도 쉽지 않다는 겁니다. 넷째, 회사의 주식을 나누어 준다거나 가치도 없는 비상장 코인을 발행하여 보상으로 나누어 준다거나 회사의 돈을 투자하기를 바라는 회사는 큰일 납니다. 그런 회사는 자본이 없다는 말입니다. 돈을 빌리거나 모으다가 한계가 오면서 압류가 들어옵니다. 물론 그 외에도 스폰서의 문제, 시스템의 문제 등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다음 기회는 새로이 시작한 종근당의 씨에이치다이렉트 보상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